충격적인 사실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걷기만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지금 천천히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매일 삼십 분씩 혹은 만보씩 걷기만 하면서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굳게 믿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오 년, 십 년 후에 어떻게 되었는지 아십니까? 넘어져서 뼈가 부러지고 근육은 모두 사라지고 허리와 무릎은 망가진 채로 병원을 찾게 됩니다. 걷기만으로는 노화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 몸의 근육이 사라지는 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통계가 이것을 증명합니다. 칠십 세 이상 노인 낙상 사고의 팔십 퍼센트가 바로 근력 부족이 원인입니다. 심지어 걷기만 하는 노인들의 근감소증 발생률은 다른 운동을 함께하는 분들보다 무려 세 배나 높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것은 바로 진정한 노년의 건강을 위한 비결, 균형 잡힌 네 가지 핵심 운동입니다. 오늘 얘기할 운동들은 노화로 가장 빨리 약해지는 우리 몸의 네 기둥, 근력과 균형 감각, 유연성, 그리고 심폐지구력을 종합적으로 강화해 줍니다. 만약 지금도 나는 걷기만 해도 괜찮아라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잘 보시길 바랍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원장님, 저 매일 삼십 분씩 꼭 걷고 있어요. 하루에 만 보는 거뜬히 채웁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 저는 격려를 해드리면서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열심히 걷던 분들이 이, 삼 년만 지나면 허리가 굽고 무릎이 아프다며 다시 저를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바로 걷기만으로는 노화로 인한 근육 소실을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삼십 대부터 매년 약 일 퍼센트씩 조용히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육십 대가 넘어가면 그 속도는 두세 배로 무섭게 빨라집니다. 이것이 바로 근감소증이라는 것입니다. 근감소증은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노년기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우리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균형 감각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균형 감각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낙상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그리고 한 번의 낙상은 우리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 일흔여덟 살의 김옥순 할머니가 생각납니다. 그분은 정말 성실하게 매일 한 시간씩 공원을 걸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길에서 발을 헛디뎌 넘어지셨고 고관절이 부러지는 큰 부상을 입으셨습니다. 수술과 재활 과정에서 더 많은 근육이 빠져나갔고 결국 휠체어에 의지하게 되셨습니다. 할머니는 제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매일 걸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그때 다리 힘이 조금만 더 있었다면 넘어지지 않았을 텐데. 이제 와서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네요. 김옥순 할머님의 말씀 속에 핵심이 있습니다. 노화로 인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빨리 약해지는 근육은 바로 우리 몸의 기둥인 하체와 중심을 잡는 코어 근육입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 중요한 근육들은 걷기만으로는 충분히 강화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명확합니다. 걷기는 계속하십시오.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네 가지 핵심 운동을 반드시 함께 하셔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무너지는 몸을 다시 세워줄 인생의 네 가지 기둥이 되어줄 운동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노년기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단순히 많이 걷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오늘 제가 삼십 년간 노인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직접 확인한 네 가지 핵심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네 가지만 제대로 하셔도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 꼭 필요한 신체 기능은 근력, 균형 감각, 유연성, 그리고 심폐지구력입니다. 이 네 가지가 모두 갖춰져야 비로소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근력 운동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운동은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입니다. 너무 간단해 보이시죠? 하지만 이 운동이야말로 일상생활의 모든 기본 동작을 강화시켜줍니다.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팔걸이가 없는 튼튼한 의자를 준비하세요. 의자에 앉으실 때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릎은 구십 도로 구부립니다. 팔은 가슴 앞에 교차하거나 앞으로 쭉 뻗으세요. 이제 발 뒤꿈치에 체중을 실으면서 천천히 일어섭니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앉습니다. 이렇게 십 회를 일 세트로 해서 하루에 삼 세트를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혹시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높은 의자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팔십이 세 이춘식 할아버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는 화장실에서 넘어지신 후 스스로 일어나지 못해 큰 불안감을 느끼셨습니다. 하지만 이 운동을 삼 개월 동안 꾸준히 하신 결과 이제는 혼자서도 충분히 일어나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두 번째는 균형 감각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걷기만 하면 균형 감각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균형 감각은 별도의 훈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운동은 한발서기입니다. 먼저 벽이나 튼튼한 가구 옆에 서세요. 필요할 때 언제든 잡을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겁니다. 이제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처음에는 오 초부터 시작해서 점차 삼십 초까지 늘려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양쪽 다리를 번갈아가며 각각 삼 회씩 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연구 결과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발 서기를 십 초 이상 하지 못하는 노인분들은 낙상 위험이 세 배 이상 높습니다. 낙상은 노년기의 가장 치명적인 사고 중 하나입니다. 팔십오 세 박영자 할머니는 처음에 삼 초도 서 계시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개월 후에는 이십 초까지 가능해지셨고 낙상 위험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유연성 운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이 뻣뻣해지는 것을 느끼시죠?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방치하면 안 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운동은 앉아서 하는 상체 스트레칭입니다. 의자에 허리를 펴고 바르게 앉으세요. 양팔을 옆으로 쭉 뻗습니다. 이제 몸통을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가능한 만큼 돌린 후 그 자세로 십 초를 유지하세요. 중앙으로 천천히 돌아와서 이번에는 왼쪽으로 같은 방법으로 돌립니다. 각 방향으로 삼 회씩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 운동은 척추와 어깨의 유연성을 높여주고 목과 허리 통증을 예방해줍니다. 칠십구 세 정민호 할아버지는 오십 년 동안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신 결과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일상생활이 훨씬 편해지셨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심폐지구력 운동입니다. 심장과 폐 기능을 강화하는 것은 생명과 직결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운동은 제자리 걷기입니다. 날씨가 나쁠 때나 밖에 나가기 힘들 때도 집에서 할 수 있는 완벽한 운동입니다. 튼튼한 의자 옆에 서세요. 필요하면 언제든 의자를 잡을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이제 무릎을 번갈아가며 가슴 높이까지 들어 올립니다. 처음에는 삼십 초부터 시작해서 점차 오 분까지 늘려가세요. 하루에 삼 회, 특히 식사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지났을 때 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이 운동은 심장과 폐 기능을 강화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 또한 보행 능력도 함께 향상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가지 운동이 바로 노년기 건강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운동들을 언제, 어떻게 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는 무엇인지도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운동을 알려드려도 잘못된 방법으로 하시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네 가지 법칙만 지키시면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으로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법칙은 점진적 진행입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너무 욕심을 내십니다. 젊었을 때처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그것은 큰 실수입니다. 예를 들어 의자 앉았다 일어서기를 처음 시작하신다면 십 회가 아니라 오 회부터 시작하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일주일 정도 지나면 칠 회로, 또 일주일 후에는 십 회로 천천히 늘려가세요. 이렇게 서서히 늘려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법칙은 일관성입니다. 하루에 한 시간 운동하고 일주일 쉬는 것보다 매일 오 분씩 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이상적으로는 주 오 일 정도가 좋지만 최소한 주 삼 일은 꼭 지켜주세요. 심지어 일 분에서 이 분이라도 매일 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은 꾸준한 자극에 반응합니다. 한 번에 많이 하는 것보다 조금씩이라도 매일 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법칙은 안전 우선입니다. 이것은 절대로 타협할 수 없는 원칙입니다. 운동 중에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세요. 약간의 불편함과 통증은 다릅니다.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입니다. 특히 한발서기 같은 균형 운동을 하실 때는 반드시 벽이나 튼튼한 가구 옆에서 하세요. 언제든 잡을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혼자 괜찮다고 생각하다가 넘어지시면 큰일입니다. 네 번째 법칙은 호흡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할 때 숨을 참으십니다. 특히 힘을 쓸 때 무의식적으로 호흡을 멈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호흡을 멈추면 혈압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힘을 줄 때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세요. 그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동작을 마무리하세요. 예를 들어 의자에서 일어날 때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일어서면서 입으로 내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혈압도 안정적이고 운동 효과도 더 좋아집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 황금 법칙을 꼭 기억하세요. 점진적으로 진행하고 꾸준히 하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호흡을 잊지 마세요. 이 법칙들만 지켜도 운동으로 인한 부상은 거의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핵심 운동들을 정말 꾸준히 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솔직히 많은 분들이 반신반의하십니다. 지금 나이에 운동해봤자 얼마나 달라지겠느냐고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제가 삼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지켜본 결과는 명확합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지금부터 실제 데이터와 사례를 통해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효과는 독립적인 생활 능력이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혼자서 옷을 입고 화장실을 가고 식사를 준비하는 것들이 편해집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삼 개월 동안 꾸준히 운동한 분들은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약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자녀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입니다. 두 번째 효과는 낙상 위험이 극적으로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육 개월 이상 꾸준히 운동하신 분들은 낙상 위험이 무려 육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팔십 세 최광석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일 년에 세 번이나 넘어지셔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매번 넘어질 때마다 가족들도 본인도 불안해하셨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운동을 육 개월간 꾸준히 하신 결과 이제는 한 번도 넘어지지 않으셨습니다. 집안에서도 자신감 있게 움직이시고 외출도 두려워하지 않으십니다. 세 번째 효과는 만성 통증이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어깨 아픈 것이 나이 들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제 환자분들 중 칠십 퍼센트가 삼 개월 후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팔십사 세 이미경 할머니는 이십 년 넘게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계단은 물론이고 평지를 걷는 것조차 힘들어하셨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운동을 꾸준히 하신 결과 지금은 손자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십니다. 통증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좋아지셨습니다. 네 번째 효과는 인지 기능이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놀라시는 부분입니다. 운동이 뇌 건강에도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모르시거든요. 연구에 따르면 꾸준히 운동하신 분들은 치매 발생률이 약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팔십이 세 박종훈 할아버지는 최근 들어 깜빡하는 일이 잦아지셨다고 걱정하셨습니다. 약속을 잊어버리고 방금 한 말을 다시 물어보시고 가족들 이름도 헷갈려 하셨죠. 하지만 운동을 시작하신 후 사 개월쯤 지나자 기억력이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손주들 생일도 다 기억하시고 약 드시는 시간도 잊지 않으십니다. 다섯 번째 효과는 삶의 만족도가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효과입니다. 운동을 하시면서 자신감이 생깁니다. 내 몸을 내가 돌볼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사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 생활도 하고 봉사활동도 하십니다. 집에만 계시던 분들이 밖으로 나가시기 시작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건강한 노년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효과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독립적인 생활, 낙상 예방, 통증 감소, 뇌 건강, 그리고 삶의 만족도 향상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단지 하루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운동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네 가지 주의사항만 지키시면 안전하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필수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간단한 운동인데 굳이 병원까지 가야 하냐고요. 하지만 여러분의 몸 상태에 따라 운동 강도나 방법이 달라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심장에 문제가 있으신 분은 심폐지구력 운동을 할 때 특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은 의자 높이를 조절해야 하고요. 의사와 상담하면 여러분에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운동 중 느껴지는 통증에 귀를 기울이세요. 약간의 불편함은 괜찮지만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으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무시하고 계속하면 작은 문제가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운동 후에 이 일 이상 통증이 계속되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세 번째, 적절한 휴식을 취하세요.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쉬는 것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특히 하체 근력 운동이나 균형 운동은 하루 걸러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근육은 쉬는 동안 회복되고 강해집니다. 매일 같은 부위를 운동하면 오히려 과부하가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유연성 운동은 매일 하셔도 괜찮습니다. 스트레칭은 근육에 큰 부담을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운동할 때는 생각보다 많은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운동 전에 물 한 컵, 운동 후에도 물 한 컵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탈수 증상이 생기면 어지럼증이나 두통이 올 수 있고 이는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 주의사항을 꼭 기억하세요. 의사와 상담하고 통증에 귀 기울이고 충분히 쉬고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이것만 지켜도 안전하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운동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높일 수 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일상 속 생활 습관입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발견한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똑같은 운동을 해도 어떤 분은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고 어떤 분은 더디게 나타납니다.
그 차이가 바로 생활 습관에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는 세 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백질 섭취를 늘리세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입맛이 없어서 밥을 잘 못 드십니다. 특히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식품을 멀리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것은 정말 큰 문제입니다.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려면 단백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노년기에는 젊었을 때보다 단백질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더 필요합니다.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생기지 않습니다. 매 끼니마다 손바닥만한 크기의 고기, 생선, 두부 또는 계란을 드세요. 고기를 씹기 힘드시다면 계란찜이나 두부 요리도 좋습니다. 우유나 요구르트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두 번째, 수면의 질을 관리하세요. 나이가 들면 잠을 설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밤에 자주 깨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고 낮에는 피곤해하시죠. 하지만 좋은 수면은 운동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 회복되고 강해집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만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겁니다. 낮잠이 필요하시다면 이십 분 이내로 짧게 주무세요. 너무 오래 주무시면 밤에 잠을 설치게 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보지 마세요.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책 읽기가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일상 속 움직임을 늘리세요. 운동 시간 외에도 몸을 움직일 기회는 많습니다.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큰 차이를 만듭니다. 티비를 보실 때 광고 시간에는 자리에서 일어나 집 안을 걸어보세요. 전화 통화를 하실 때는 앉아서 하지 마시고 서서 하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세요. 처음에는 한 층만 올라가시다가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설거지를 하실 때도 까치발을 들었다 내렸다 하시면 종아리 운동이 됩니다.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하루 종일 쌓이면 대단한 운동량이 됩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생활 습관을 꼭 실천하세요. 충분한 단백질, 좋은 수면, 그리고 일상 속 움직임입니다. 이것들이 운동 효과를 몇 배로 높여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운동 방법도 알고 주의사항도 알고 생활 습관도 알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아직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모든 것을 꾸준히 실천할 수 있을까요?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고 평생 습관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무리 좋은 정보를 알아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젊은 순간입니다. 일 년 후, 이 년 후에는 지금보다 더 힘들어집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작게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자에서 다섯 번만 일어서 보세요. 한 발로 오 초만 서 보세요. 팔을 옆으로 뻗고 몸을 한 번만 돌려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시작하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승리입니다. 오늘 다섯 번 했다면 내일은 여섯 번, 모레는 일곱 번으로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제가 지켜본 환자분들 중에서 가장 놀라운 변화를 보이신 분들은 누구였을까요? 처음부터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 아닙니다. 간단한 운동이라도 매일 꾸준히 하신 분들이었습니다. 하루에 오 분이든 십 분이든 매일 하는 습관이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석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여러분 스스로 놀라실 겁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숨이 덜 차고 계단 오르기가 편해지고 통증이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내가 내 몸을 책임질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네 가지 운동을 기억하십니까? 근력을 위한 의자 앉았다 일어서기, 균형 감각을 위한 한발서기, 유연성을 위한 상체 스트레칭, 심폐지구력을 위한 제자리 걷기입니다. 이 네 가지가 여러분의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줄 열쇠입니다. 독립적으로 생활하고 자신감 있게 외출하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열쇠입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까지처럼 걷기만 하면서 조금씩 약해져가는 길입니다. 다른 하나는 오늘부터 네 가지 운동을 시작해서 더욱 활기찬 삶을 사는 길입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이 두 번째 길을 선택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제가 만난 팔십 대, 구십 대 환자분들도 모두 해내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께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질문이 다른 시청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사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